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자, 나의 부양 능력 있음 없음, 부양비는 어떻게 계산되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웅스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정말 쉬운 부양비 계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정확히는 생계급여 부양비 계산 방법 안내인데요. 사실 부양비 계산 방법은 웹 검색이나 블로그를 찾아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게 퍼뜩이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따끈따끈한 기준으로다가 부양비 계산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가실까요? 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중위소득표라는 걸 눈에 익히셔야 돼요. 어, 이천이십 년 중위소득표인데요. 말 그대로 우리나라의 중산층 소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라에서 정한 일 인 가구가 백칠십오만 칠천 원, 이 인 가구 이백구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해하시면은 절반 이상은 이해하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수급자 사십 퍼센트 기준이라고 돼 있죠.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자, 나의 부양 능력 있음 없음 혹은 부양비는 어떻게 계산되는지 바로 이걸 보시면 되겠어요. 이겁니다. 어, 간단하게 제가 한번 적어 봤는데요. 부양의무자 중위소득을 맨 앞으로 두세요. 맨 앞으로 두시고, 자, 그리고 수급자 중위소득을 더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더했을 때 더한 것보다 내 소득이 많다면, 내 소득이 많다면 그건 부양 능력이 있으신 거고요. 자, 그리고 부양의무자, 자, 중위소득만 보고 내 소득이 부양의무자 중위소득보다 적다면 부양능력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게요. 아, 내가 부양능력, 자, 자, 나 하나 한 명이고, 자, 그리고 수급자 홀어머니 부양을 하고 있다 라고 하게 되면 부양의무자 중위소득보다 내 소득이 자, 적다면 부양능력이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부양의무자 중위소득에 그리고 수급자 중위소득을, 자, 요 사십 퍼센트 요 밑에 있는 표입니다. 자, 요걸 합산한 금액보다 내 소득이 많다면 부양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간이 있습니다. 자, 이 중간이 바로 자, 부양비가 발생하는 구간이세요. 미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실제로 버는 내 소득에다가 부양의무자 중위소득을 빼주고도 조금 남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랬을 때 나오는 금액을 곱하기 십 퍼센트 해줬을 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자, 시청자분의 부양비라는 말씀이세요. 자, 예를 들고 한번 보실게요. 자, 월 삼백만 원을 버는 삼 인 가족의 가장 A씨. 얼마 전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남은 어머니의 건강과 생활이 걱정됩니다. 넉넉치 않은 형편 A씨의 부양비는, 자, 보겠습니다. 자, 삼 인 가구라고 하셨죠. 그죠? 삼 인 가구의 부양의무자 중위소득 삼백사십칠만 오백칠십칠 원. 자, 요 두 가지를 빼주면 돼요.
요거 빼기, 자, 요 금액은 어? 마이너스 팔십칠만 오백칠십칠 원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삼 인 가구의 부양의무자 중위소득보다 적기 때문에 부양비가 발생되는 게 없습니다. 부양비가 발생되는 게 없고요. 부양능력 없으신 분이시고요. 자, 기초생활수급자에서 대학 졸업 후 이제 막 사회 첫 발을 내디딘 B씨. 직장을 구하려니 당장 부모님의 수급권이 걱정됩니다. B씨는 얼마까지 벌어야지 부모님의 수급권 유지가 될까요? 자, 그, 여기서는 부양능력 있음 없음으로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자, 부양의무자 중위소득이 백칠십오만 칠천백구십사 원에 수급자 중위소득 이 인 가구시라고 하셨으니까 부모님이니까 그죠? 부양의무자는 두 분이세요. 일일구육칠구이 요 금액을 더하게 되면 나오는 금액이 자, 이백구십오만 삼천구백팔십육 원보다 적게 벌어야지 부모님의 수급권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B씨가 이백구십만 원 정도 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백구십만 원 정도를 B씨가 법니다. 자, 그럼 부양의무자 중위소득 금액은 일 인 가구였죠. 백칠십오만 칠천백구십사 원일 거고 금액을 빼봅니다. 자, 둘이 빼면 오, 이 금액을 뺐을 때 백십사만 이천팔백육 원이 나오고요. 자, 여기서 곱하기 십 해보겠습니다. 곱하기 십을 해보게 되면은 십일만 사천이백팔십일 원이 부양비란 말씀이세요. 자, 이백구십만 원 정도를 벌고, 자, 이 인 가구 수급자를 부양을 하고 있는, 자, B씨는 이백구십만 원 정도를 벌게 되면, 자, 십일만 사천이백팔십일 원 정도의 부양비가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자, 올해부터 생계비 기준은 부양비 비율이 십 퍼센트로 동일하지만, 음, 부양 능력 있음 없음 기준은 자, 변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결혼하신 따님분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이혼하셨든 사별하셨든, 자, 따님분들은 소득으로 인해서 부양 능력이 있음이 나오진 않습니다. 혼인한 딸은 소득으로 인해서 부양 능력 있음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상 짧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부양비 계산 방법은요. 자, 다음에 재산 기준을 설명을 따로 해드리겠습니다만, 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안내드린 부분들, 어, 이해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요 엑셀로 한번 뭐 부양비만 입력하면 부양 능력 있음 없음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뭐 부양비 산정에서는 아주 많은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뭐 부양비가 미약이거나 부양 능력을 안 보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은 가까운 주민센터의 담당자분이랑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의 영상으로는 간단하게 부양비가 얼마 정도 나올지, 자, 그렇게만 한번 파악해 보실게요. 실제로 부양비가 더 적게 나오실 거예요. 차감되는 부분이라든지 고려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간단한 영상 이렇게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바로 또 뵙겠습니다. 웅스였습니다. 다음에 꼭 봬요. 꼭, 꼭, 꼭입니다.